Sorry ass DJ.
사장님, 여기는 만조 되기 1시간 전에 투입해가지고 만조 물돌이 보고 물돌이에 1시간 후에 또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해야 돼요. 지금 한 30분 정도 더 했으면 좋았겠는데.
기다리면
예. 와, 다 크다. 이거 한 40 되거든요. 사장님, 이거 돌도 한번 들으시오. 사진 한번 찍게. 부숴보시오. 원매, 원매. 요리 보시오, 요리. 응, 부숴보러. 우와, 다 진짜로. 아, 들도 못하게 잡아버렸구만. 우와. <laughs>
선수가 언니 막.
우와.
쟁이 그랬지.
뭐대?
싸게 잡았다 그거야.
와.
아니. 농어는 잡으려면 원 없이 잡겠다. 그래, 딱 거기요. 들물에 저기를 해야 하는데 왜 안 할까, 왜 안 할까?
들물이 한디. 저기 아침에 노을이 많이 있었단게.
가게.
옛날에 우리 병인 그 중사장하고 나하고 이쪽 타러 다니면서 째기를 얼마나 고기를 잡았다, 저기서.
내가 삼촌한테 전화를 할까 말까 내가 저기서 보고
했어야죠. 나는 저가 누군 걸 모르게 민수 니 같으면 내가 전화했지.
아침에 바람하고 노을이 너무 많이, 너무 많이 치기 전에 돌아버렸거든. 내가 코너로 등지고 하려고.
와, 왔다. 농이 이놈 좋다.
여기 참돔이 안 들어왔네.
어? 아니, 참돔 낚시 안 했어요. 저쪽에서 원리대로 하면 되는데 밑밥이 너무 많이 소비된 게.
왜, 진짜 미치겠다.